뭐 그냥 그냥 내가 이만큼 많이 했다. 그냥 그거예요. 내가 이, 이만큼 플레이를 많이 했다. 티셔츠는 블리자드 공식 홈페이지 블리자드 스토어에서 구매했습니다. 동맹은 백칠십팔 레벨 짜가라. 저번 방송에는 귀여운 캐릭터던데. 저번 방송 뭐였지? 루시드였나?
필수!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루시드 전에 입고 있던 건 카보 티셔츠였는데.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그냥 간주용이에요. 제가 드리는 선물입니다. 크레그 형님은 제 방송 화석 멤버셔가지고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제가 원시시대부터 방송할 때부터 크레그 형님은 계셨어요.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제가 윈도우 이천으로 방송하던 시절부터 계셨습니다. 제가 최근에 입고 있던 캐릭터 티셔츠는 아마 루시드일 거예요. 수오미 티셔츠는 최근에 입, 입었던 적이 없어가지고. 저, 저 투수분은 스타일 때도 분명히 애들 공격력 플러스 십오 퍼센트 높을 거야. 응, 아니야. 에잉, 나 때는 말이지, 응? 캠을 키는 거 상상도 못해서. 응? 도네이션? 아, 그런 기능은 정말 도네이션이 뭔 뜻인지도 몰랐어, 나 때는. 그런 단어가 존재하기도 전에부터 방송을 했어, 내가. 당연히 장난이고요. 도네이션은 도넛으로 만든 카네이션입니다. 그럴싸함. 당연히 장난이고. 아, 저글링 해병 광전사? 그럼 카보 티셔츠네요. 제가 다음 팟 때부터 방송했어요. 다음 팟.
상대방 종족이 뭐였죠? 테란이네. 태뻔뻔. 아, 그러고 보니 아까 테란 종족은 어떠냐고 물어보셨는데 맞다, 깜빡했다. 협동전 재밌냐고요? 그냥 좀 할만해요. 네. 적당히 즐기기에는 괜찮은데 나는 이미 적당히 즐기기를 넘어가지고 지금 아, 조금 어 이러면 안 되는데. 헐, 땡. 저 사람 나가면 어떻게 깨지? <laughs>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테란도 잘하면, 솔직히 말해서 옛날에는 초보 유저들이 이제 보통 종족을 추천해달라고 하면 가장 이제 무난하고 좀 자유도가 높은 테란을 추천을 많이 해줬었는데 지금은 밸런스가 너무 개판이 되어버려가지고 그냥 토스를 많이 추천하는 추세예요. 테란도 나쁘진 않습니다. 저그만 아니면은 뭐 적당히 즐기기를 넘었는데 현민이라고 우긴다고요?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아닌데, 현민인데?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어, 약간 상처받았네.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그래서 자가라 언제 나가요? 그냥 나가주셔도 괜찮은데. 하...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아니, 현민이라고 우기는 게 아니고 현민이에요. 저 사람들이 자꾸 저 모함하는 거예요. 티티티티. 벌써 사 베이스로 뭐 할지 미래 계획 세우는 중. <laughs> 그건 아니고. 그냥 제라툴이 워낙 유닛들이 좀 비싼. 피센세는 테란 잘하시나요? 테란으로, 테란으로도 다이아 이 티어까지는 가죠. 아니다. 아, 테란이 다이아 이 티어가 아니지. 마스터를 제가 테란으로 갔어요.
힘이 무겁구나.
제가 주종이 적은데, 저그는 다이아 일 티어인데, 주종이 아닌 테란으로 마스터 삼 티어를 처음 갔어요. 그 얘기인 즉슨, 테란은 사기다. 음흠. 친구가 스승 갈 때 스승의 주종만 배우랬다고요? 아, 그건 뭐 상관없어. 근데 솔직히 요즘은 제가 무작위를 다 해서. 와, 돈 짱 많어.
적들을 압도할 수 있는 힘이다.
혼돈의 시
그러니까 되게 예의가 많으신 분이네요. 솔직히 말해서 저도 바쁘면 그냥 탈주, <laughs> 저도 보통 말 잘 안 하고 탈주하거든요? 아, 이게 또 제가 반성하게 되네요. 아, 씨. 아, 나 이러면 안 되는데. 내 인성의 상태에 문제가 생긴다. 아! 아니다! 자가라는 광란 있으니까, 야, 너는 거기서 대기해라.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너는 가끔씩 여기서 광란을 써줘야겠어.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메카닉이네? 그러면 마침 메카닉이 나왔으니까 지금, 어, 암흑기사를 가봅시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마스터면 어느 정도냐고요? 마스터면 상위 사 퍼센트 정도. 군단의 심장은 상위 이 퍼센트였는데 공허유산이 상위 사 퍼센트로 마스터 비율이 좀 늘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군단의 심장이랑 공허유산이랑 그 실력 차이가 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무엇을 도움을 바라는가?
지금 공허유산 기준에서 다이아 삼은 군단의 심장 기준으로 다이아가 아니거든요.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 어디 갔어요?
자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으아! 옵저버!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뭐냐 여긴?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알 찾았다.
여긴가?
방법을 찾았다.
아, 여기야? 헐. 잠깐만. 엄마야.
망설여서는 안 된다.
아, 야, 대박. 잠깐만. 와, 저거 진짜 좋다. 건물 랠리. 와, 대박 꿀팁이다.
명을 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야, 역시 갓 고수 시청자분들이 주시는 팁은 정말 남달라요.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다이아 삼, 다이아 일 어느 쪽이 더 높은 거예요? 숫자가 낮을수록 높아요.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마스터 삼은 마스터의 가장 밑바닥 찌끄레기.
고유물이 완성되었.
자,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잠깐만요. 왜, 뭐, 왜, 왜, 왜 또 고인물이에요? 또 나의 플레이 어디가 문제야?
놈들에게 대천사가?
죽어라!
누가 그렇게
멸자가 널 놓치지 않으리라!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아, 건물 랠리? 그쵸? 아, 역시 우리 시청자분들은 다 고인물이야.
대천사가 어디론가 도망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격하기 전까진 집중 팔고 자가 수리를 할 겁니다. 끝난 겁니까? 하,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자가라가 가스를 먹고 있나요? 다 먹고 있는데? 지금 팔가스 먹고 있는데도 가스가 부족하다고?
어둠 속에서
어, 자가라가 열심히 맹독 좀 꼬라 박아주는 건데. 그렇지, 입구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었다. 좋아. 퇴화해라, 얍! 얍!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얍! 저거 죽밤에서 하면 감염체들 전부 일벌레화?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제가 그 업적 깬다고 돌연변이에서 공생충이랑 감염된 테란 넣고 해봤는데 저글링 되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이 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
자가라 바퀴는 안 떨구시나요? 아, 떨굴까 생각했었는데 음, 그냥 안 떨궜어요. 그냥 저 혼자 한번 해보려고. 암흑기사 효율 한번 보려고. 아, 자가라, 당신의 그 뛰어난 인성 잊지 않겠습니다.